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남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주팔자가 조금 안 좋을지라도 만나서 좋은 사람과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의 유형만 잘 선택을 해서 인연을 짓게 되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이 되거나 100% 모두 맞지는 않습니다만 사람마다 조금씩 생각이 다르므로 인간관계라는 것이 서로가 같이 만들어가는 것인데 혼자만 잘 해봤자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잘 안 되어서 어려움이 부딪힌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인간관계에 있어서 회의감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사람관계에 있어서 나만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을 때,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 때, 일상 업무나 사회생활에서 사람들과 잘 지내는 방법이 아주 중요합니다. 인간관계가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든 문제인데요. 사람 자체에 질려버릴 정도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있죠. 오늘은 사람 관계에서 절대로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 유형 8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잘 살펴보시고 인간관계에서 실패와 좌절 그리고 손해를 보지 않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인데요. 약속을 뻔질나게 잘하고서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본인이 한 말을 식언을 하고 아무렇지 않다는 듯 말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한 번쯤은 약속을 상황에 따라서 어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이 문제이죠. 한두 번쯤은 속아주지만은 이게 지속이 되면 그 사람 말이라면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절대 믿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이 얘기해도 어차피 약속을 안 지킬 것이라는 생각이 앞섬으로 시큰둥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정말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데요. 약속해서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사정없이 깨버리기 때문에 적잖은 피해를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사람과는 인간관계 맺기 정말 싫지요?
제 생각으로는 이런 사람들과 함께 맞추어 주면서 발생하는 정신적, 심리적 스트레스와 소모를 굳이 참고 감당을 해야 할 이유는 없을 듯 합니다. 작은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큰 약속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나치게 의심이 많은 사람의 유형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는 그것만큼 불행한 것은 없을 듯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하는 모든 말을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믿지 않는다면 본인 스스로 얼마나 답답할 일입니까? 그에 대한 불이익은 스스로 감당을 해야 할 것이고요. 하나에서 10가지 모든 것을 의심으로 시작해서 의심으로 끝나게 되고 사실이 분명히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의심을 하는 그 사람은 왜 저렇게 사나 싶을 정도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들이 머물러 있지를 않습니다. 일명 왕따를 당하는 그러한 사람이지요. 이는 본인 스스로가 자초한 것이기도 합니다만 여러분들 사람 의심하는 것도 분명히 병이지요. 예, 본인이 철저히 의심하고 사람을 믿지 못하니 타인도 그 사람을 믿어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업자득으로 철저히 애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나치게 의심이 많은 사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지요? 이 세 번째로는 공중도덕을 안 지키는 사람의 유형입니다. 저는 흡연을 하지는 않습니다만 흡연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창문을 반쯤 열고 운전 중에 창밖으로 손을 내밀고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 보셨지요? 아마 운전을 하는 분이시라면 신호대기 상태에서 이런 광경을 많이 목격을 했을 텐데요. 상당수가 담배꽁초를 살짝 도로 밖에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뒤따라가는 차량의 운전자는 이 광경이 아주 잘 보입니다. 자신의 차량에 모아두었다가 집으로 가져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신의 차량 더러워지는 것 피하려고 바닥에다 담배꽁초 까서 버리는 거 정말로 못된 버릇입니다. 그런데 모른 척하고 창밖으로 담배꽁초 버리는 사람 참으로 염치 없지요. 이런 사람들에게 왜 함부로 담배꽁초를 버리느냐고 말했다간 당신이 뭔데 간섭을 하느냐고 아주 사자와 같이 달려듭니다. 또 있죠. 길가에 침 뱉는 사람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누가 보든 말든 길가에서 침을 뱉습니다. 이런 분들이 집안에서는 가장이고 누구의 부모이겠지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는지 참 궁금합니다. 이런 것은 습관입니다. 참 잘못 들여진 습관인데 누군가가 이를 바로잡지를 못한 거지요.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살다가 죽으라고 놔둘까요? 오늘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의 유형과 역시 친해지고 싶지 않지요? 저도 친하게 지낼 생각은 없습니다. 네 번째는 자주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입니다. 억지로 쌓고 억지로 유지하는 인간관계라든가 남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억지 꾸밈은 반대로 자신에게 큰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단돈푼을 자주 빌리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10,000원도 빌리고 10만 원도 빌리고 때에 따라서는 100만 원도 빌리고, 작년에도 빌렸고 올해도 빌렸고 그제도 빌렸고 오늘 또 만나니 돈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빌려가서 돈을 갚을 생각을 안 해요. 돈을 빌려준 사람은 얼마 빌려갔지 하고 기억을 하지만 빌려간 사람은 다 잊고 기억을 하지 않아요. 이런 기억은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럴까요? 큰 돈이든 적은 돈이든 남의 돈을 내 돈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잘 살지는 못하더라고요. 정말 힘들고 어렵다고 죽는 소리 하는 사람에게 나도 쓸 곳이 많은데 인정 때문에 내게 없어서 나도 빌려다가 그 사람을 빌려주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두 번이 아니라 얼굴만 보면 죽는 소리부터 먼저 하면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아들 대학 등록금이 없어서 그만두고 휴학을 하게 되겠으니 혹은 또 가족 중에 누군가가 수술을 해야 하는데 돈이 없어서 못한다라니, 심지어는 빌린 대금을 지급하지 못해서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되었다라고 이런 소리를 하면서 징징대며 돈 때문에 죽겠다라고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과 절대로 친하게 지내지 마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남들 일할 때 놀면서 아주 열심히 번 돈을 빌려서 명품 옷 두르고 다니고, 그런 사람들 보면은요, 쓸만한 자동차도 자주자주 바꾸고 그러더라고요. 남들 일할 때 낚싯대 메고 낚시하러 가고 여행 갑니다. 일반적으로 돈이 없으면 먹는 것도 자신에게 맞게 먹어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입도 고급입니다. 아무거나 안 먹어요. 그렇게 헤프게 돈이 생기면 모두 써버리고 나서 나중에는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고 안 빌려주면 삐쳐서 말도 안 하고 그런 사람들 여러분들 주변에 있을 거예요. 우리 손님들을 보면은요, 특히 피를 나누었다는 형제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은 정말로 알뜰살뜰 돈을 벌어서 형제들 공부시키고 결혼을 한다라고 하니까 전세금 마련해주고, 진즉 자신은 옷 한 벌 제대로 못 사 입었는데 그 형제가 돈을 달라고 해요. 그런데 그 형제는 그 돈으로 골프하러 다니고 그 돈으로 고급 레스토랑에서 밥 먹고 일은 하지 않고 열심히 다 써버리고 돈 없다고 징징대면서 참으로 이런 분들 짜증나요, 안 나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돈을 주잖아요. 어차피 갚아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주는 것이 차라리 마음 편합니다. 왜? 지금까지 한 번도 갚아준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반복이 되면 준 사람은 기억이 나는데 받은 사람은 빌린 기억도 안 하고 갚을 생각도 안 하고 삽니다. 못하는 것인지 안 하는 것인지 어차피 갚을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큰 돈이고 푼돈이고 여러분들 주변 형제나 지인에게 어지간하면 돈 빌려달라고도 하지 마시고 빌려주지도 마세요. 돈 잃고 사람 잃습니다. 그리고 보기만 하면 징징대면서 죽겠다고 돈 빌려달라는 사람에게는 거리를 두세요. 돈 무서운 줄 모르고 남의 돈으로 사는 사람들 정말로 잘 사는 사람 못 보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눈치를 잘 살피는 사람의 유형입니다. 남의 눈치를 잘 보는 사람은 정서적으로 불안 요소가 많거나 혹은 남을 속이려고 사람을 간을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눈치를 보고 마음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신뢰성과 진실성이 매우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사람을 쉽게 믿지 않고 대면에서도 눈동자가 고정이 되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시선이 수시로 자주 바뀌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남의 눈치를 보면서 한가닥 깔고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나요? 한마디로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지요. 이렇게 안개를 피우는 사람의 유형도 여러분들이 피해야 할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여섯 번째는 거짓말 잘하는 사람입니다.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라고 이러잖아요. 거짓말의 정도가 심하면은 허언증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거짓말을 할 때 뜨끔한 낌새를 내비친다라든가 얼굴이 빨개지는 현상을 보이는데 자신의 감정이 겉으로 드러날까 하는 두려움에 손놀림이 많아지고 동작이 커지면서 참으로 어색해 보입니다. 거짓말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받거나 속여서 이익을 받고 싶거나 타인에게나 상황에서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영리를 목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의 유형은 어떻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해도 믿기지가 않지요. 이런 사람들은 숨쉬는 것만 빼고 다 거짓말처럼 보입니다. 가까이에서는 정말로 안 될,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지요. 이 일곱 번째는 귓속말을 잘하는 사람의 유형입니다. 자기의 본 모습을 감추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요한 이야기도 아니고 시끄러운 장소도 아닌데 만날 때마다 너에게만 특별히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나에게 잘 해야 돼. 이런 암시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의 유형은 자신의 본 모습을 감추려고 하는 사람이라니까요. 한마디로 진실성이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나에게만 귓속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너에게만 특별히 말해주는 거다 라고 말하면서 귓속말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사람이 나에게 이득을 줄 거라고 절대로 착각하지 마세요. 정말 진실성이 떨어지는 사람의 유형 중에 한 사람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욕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한창 신드롬이 불었던 맛집 욕쟁이 할머니들은 구수한 입담으로 적절한 욕을 섞어가면서 영업을 하는 마케팅 기법이 통하면서 대박이 난 식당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욕쟁이 할머니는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시름에 섞인 한숨소리에 귀담아 들어줄 줄 아는 기가 있고요. 내 가족이라는 생각으로 아주 넉넉하고 후하게 음식을 제공하는 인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욕쟁이 할머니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매사에 욕으로 시작을 해서 욕으로 끝나는 사람들의 유형이 있잖아요. 그것만 비위에 거스리면은 아침부터 해가 저무는 저녁 시간까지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사람이 있는데, 욕을 먹어야 할 사람이 그 자리에 없는데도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온갖 쌍욕을 다 합니다. 언제까지 해요? 아까 그랬잖아요. 해가 저물 때까지 한다고. 날 샐 때까지 하는 사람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분이 풀릴 때까지 하더라고요. 글쎄요, 사람은 뭔가 한 가지 정도는 잘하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데 이런 사람들은 욕 잘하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태어났나 봅니다. 욕을 잘하는 사람은요, 머리에 든 것이 있어도 배웠어도 무식해 보입니다. 입에 담지 못할 육두 문자를 욕으로 하다가 그 폭력까지 행사하는 사람들이 있죠.
오늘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그런 사람이나 그런 배우자들은 한 분도 없으리라고 봅니다. 며칠 전에 저희 철학원을 찾아온 손님의 얘기인데요. 날만 새면 심한 욕으로 하루를 시작을 해서 해가 저물 때까지 욕을 합니다. 술이 한 잔 들어가면은 가관입니다. 폭력까지 행사를 한다고, 나이가 60이 다 되었는데 그만 살아야 하는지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궁금하다라고 방문을 하신 손님이 계셨지요. 제가 봐도 참으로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 철학원 오기 전에도요, 심하게 싸웠는지 그 여자 손님 여기저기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남편이든 내 편이든 주변 사람들이든 욕 잘하는 사람은 어디 가든지 존경 못 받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욕 잘하는 사람과는 얘네들끼리끼리 놀으라고 놔두고 절대로 인연 짓지 마세요. 인생이 고달프고 피곤합니다. 이 이외에도 피해야 할 유형이 너무너무 많은데 오늘은 이 8가지 유형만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나이가 들수록 자연적으로 돈과 시간, 정신적 에너지를 자식들에게 쓰게 되며 혈연 관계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갈수록 무관심해지는 혼밥 혼숙 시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가족 간에도 구심점인 부모, 조부모 등이 같이 살아 계셨을 때 왕래가 있지, 그러한 구심점이 사라지면 관계가 소원해지고 가끔 전화 한 통씩 주고받는 사이, 명절 때나 얼굴 한번 보게 되는 이러한 사이로 바뀌게 됩니다. 하물며 남남끼리는 오직 하겠습니까? 필요한 인간관계 및 지금까지 언급한 만나서는 안 되는 이런 유형 8가지에 해당이 되는 사람은 억지로 인간관계를 이어가느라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합리적인 선택을 통해서 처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행복, 불행과 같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원인 중 인간관계가 85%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그만큼 인간관계가 어렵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건데요. 인간관계는 정답이 없고 본인 스스로 적절한 처세를 찾아야 하는데 그 과정이 정말로 머리 아픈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어땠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요. 이 알람도 함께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새로운 영상을 올려드릴 때마다 바로바로 이 알람이가 알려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맞아 맞아 내 주위에 그런 사람 있어 공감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지요. 궁금한 내용이나 다른 의견이 계신 분들은 아래 댓글창에 댓글로 간단히 올려주시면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힘껏 정성껏 답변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보은도사는 여러분들의 삶이 더욱더 윤택해지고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